더할 나위 없이 좋았, 좋았습니다. 물론 홈런 치고 싶다는 생각이 있었는데 진짜 나올 줄은 몰랐고, 그 전에 원 스트라이크 쓰리볼에 제가 좀 볼을 쳤었던 것 같거든요. 그때 아, 좀 뭔가 좀 아쉬웠는데 그래도 이겨내야지 이러고 이제 다음 공 파울 치고 그 다음 공에 직구 타이밍을 돌렸는데 또 맞자마자 갔어. 그 와, 이거밖에 없었거든요. 야, 갔다. 이거밖에 없었거든요. 아유, 그거는 신기했죠. 예. 뒤에 점수가 더 나서 그 다음 이닝에 수비를 좀 더 편하게 했었던 것 같아요. 그게 제가 하고 싶어서 하는 건 아니고요. 어, 치다 보니까 그게 나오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그걸 의도적으로 하진 않았는데 <clears throat> 자연스럽게 그런 모습이 나오는 것 같아요. 보통인 것 같아요. 막 그렇게 좋은 것 같지도 않고 그렇게 나쁜 것 같지도 않고. 일단은 뭐 안타를 쳐도 중요할 때 쳤으면 좋겠어요. 아, 좀 그 전에 앞선 타석에서 쳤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 어쨌든 결과론적으로는 중요할 때 또 치긴 했으니까 그나마 다행인 것 같아요. 어, 이제 날씨가 좀, 좀 이제 시원해지기 시작했는데 야구장에 많이 와주셔가지고 응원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